HardReset.info에 오신 것을 제 앞에 있는 것은 HP LaserJet Pro M4T와 4DN입니다. 이제 이 프린터에 종이를 넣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두 개의 용지 트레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트레이, 이게 주 트레이입니다. 여기에는 용지 카드 표시기가 있고 두 번째 트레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트레이를 열려면 그냥 트레이를 당기면 됩니다. 간단하죠? 할 수 있습니다. 이 용지 트레이를 홈에서 빼내고 보시다시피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는 용지 카드에 대해 다양한 길을 제공합니다. 보시다시피 B5, 11인치, A4 그리고 13인치 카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A4 용지 카드가 많이 필요해요. 여기 두 개의 slip chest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버튼으로 너비를 조정할 수 있고 이 버튼으로 용지 트레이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4 용지 카드를 넣고 싶다면 가장 넓은 크기와 일반 길이보다 조금 더 긴 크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좋아요. 이제 이걸 프린터에 넣을 수 있죠. 맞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A4 카드에 맞지 않는 길이를 사용할 때는요. 조금 더 설명하자면 이렇게 하면 확실히 프린터에 잘 맞게 됩니다. 여기요. 프린터의 반대편에서는 용지 트레이의 일부가 프린터에서 멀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여기 두 번째 트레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 트레이는 여기 있고 열 수 있습니다. 여기 이 프린터 부분을 여는 오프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이 플라스틱 물체가 있는데 사실 이걸 당겨서 열어야 합니다. 또한 여기에서는 다양한 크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크기를 사용해서 봉투에 인쇄할 수 있고 A5 용지 카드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용지 트레이의 너비를 바꾸면 됩니다. 용지 트레이의 너비입니다. 멋지네요, 멋지네요. 그리고 그게 전부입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